김치도 좀 넣고 좀 아, 김치 게맛살.
게맛살 이런 거. 게, 게맛살 이런 거랑.
부산 사람이라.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우리는 승부는 사실 상관없고 상대팀만
상관없어요. 일단은 상대팀만 힘들게 힘들게 만들.
우리 너무 못했나? 그래서 식초, 까나리 액젓, 고추냉이, 꼬깔콘, 과자 막 이런 거.
쌀
우리는 어, 토마토, 참치, 마요네즈, 그다음에 일단 가서 생각하는 거. 가자. 얘들아 가자.
오빠 이거 사요. 아, 상대팀인 줄 알고 놀랬잖아요. 이거 구워야 되는 거죠?
아니 그냥 넣을 수 있을걸요? 구워, 무조건 구워야 되긴 하는데.
목살 목살 이거 사서 아니 그런 거 사서 아 맞죠. 그냥 여기 있어요. 재료 여기 재료 숨겨서 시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게 일단 만들어.
Let's go. 홈매트 홈매트 모기 퇴치.
홈매트 어때요? 먹으면 절대 목에 물리지 않아요. 한 번 먹으면 절대 목에 물리지 않는.
절대 물리지 않는
파파야. 이건 저도 먹어보지 않은 거예요.
좀 먹어.
아이스티. 아이스티 가격을 먹는 거죠. 땅콩.
야, 아니 아니 진짜 알았어. 심사위원들이 별로 안 좋아할 거야.
언니, 저 이건 처음 봤어. 이건 제가 먹고 싶은.
아니 나중에 언니가 사줄 테니까 이거 먹지 말고.
아이스크림. 코지마 육포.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와. 일단 하나랑 마요네즈 있어. 야, 아니면 참기름 넣을까?
참기름 여기.
참,
언니, 참기름을 참기름을
얘랑 이렇게 해서 살짝 고소하게 먹는 거야.
참기름을 적시고 후추를 위해서 뿌려요.
참기름. 야,
고추. 와우.
아 절대 연상하라는 건 아니고 난 내 재료 보러 왔어요.
진짜
나도 여기서 볼 게 있어.
어? 뒤에 적고 있는 사람.
야, 야, 나 생각한 게 하나 있는데. 샌드위치에다가 과자 넣으면 어떨까요?
엄마 배우리 볼까게.
어때?
야!
근데 우리 전자레인지 이런 거 사용할 수 있어요? 열, 열 못해요? 우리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아니요, 있을 거예요, 분명.
이거 사고 치즈 사자. 야, sweet corn 괜찮다. 근데 이거 이렇게 큰 것밖에 없어?
이것도 있어요.
참치랑 우선은 콘을 샀어요. 일단 이게 샌드위치의 기본 재료니까 마요네즈를 찾으러. 느끼한 마요네즈. 세영아 일로 와.
네, 언니.
그거 놓고 일로 와.
저 이거 써요.
알았어, 알았어. 우리 집도 그거 써. 마요네즈 어딨지?
네?
마요네즈.
언니.
현정이 과연 뭐 하러 온 걸까요?
아 진짜. 닭가슴살, 닭가슴살, 종갓집 김치.
네, 김치 샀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못 봤어. 못 봤어.
우리 메인 메뉴는 끝났고 상대팀을 킬할 네. 아니야, 이거 말고. 이거 가나? 이거 우리가 걸렸어.
아, 진짜 웃겨. 스매시. 기름을 반으로 하나.
돈가스 소스.
얘에다가는 참치에다가는 마요네즈지.
언니, 언니, 언니 빵이랑 같이 먹으라고 스프를 사요. 스프를 산 다음에 거기다 후추를 뿌리는 거죠. 어때요?
아, 야, 스프 사면 되겠다.
에피타이저?
스프를 사서 찍어 먹으라고.
어.
플러스 점수?
어, 플러스 점수. 야, 스프 그러면 있어, 있어, 있어?
스프 어떻게 끓이죠?
그래서 그거 다 사지 말고 바보야. 야, 뭐해? 뭐 이렇게 많이 사?
물에 넣으면 돼요.
뜨거운 물에 십오 초. 콘스프를 저희는 에피타이저로 두 개를 샀습니다. 저희 일단은 스프, 스프와 그다음에 마요네즈와 참치랑 함께 건져 먹을 수 있는 이거 두 개와 그다음에 콘을 담아서 일단 하기로 했고요.
와. 아, 고르세요.
자, 여러분 맛을 상상해 보세요.
아, 했는데요. 지금 제가 안 그래도 생각을 했는데 지금 먹을 거밖에, 그러니까 맛있는 거밖에 없어요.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좀 걱정이 돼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팀킬할 재료 하나 고르세요.
지금 된장 연근 중. 샌드위치에 연근이 웬 말입니까? 왕? 그럼 언니 이거 우리는 저력.
아,
대박. 언니 이거 우리가 걸리면 어떡해. 아, 걸려도 돼. 상관없어.
우리가 걸리면 말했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걸리다가 망할 것 같으면 저쪽 팀이 완전 토할 만큼. 아, 이거 먹는, 잠깐만, 먹는 게 심사위원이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을 게...
일단 소스 쪽으로 가봐요.
대박이다. 여기 빵에다 직접 적, 적시는 거야?
까날 까나리 액젓.
식초? 따라오세요. 야, 아니 이거 죽어, 이거 죽어 안 돼.
빙초산. 빙초산. 훅 가게 할 수 있어요.
된장 어때? 된장. 된장.
이거 놓고 오라고.
맛있을 수도 있는데 된장은 의외로
아니에요. 왜냐면 마요네즈에다가 된장까지 넣으면
맛있어요.
아, 두 개 사기로 했잖아요.
나 두 개 사기로 했지? 그러면 우리 번데기랑 된장 사자.
따로 해 먹으면 안 돼요? 찹쌀호떡 믹스?
그거 이거 언니가 집에서 해줄게. 너 자꾸 이상한 거 사지 말라고.
언니, 저 브라우니 믹스 이거 맛있어요.
언니도 그거 좋아해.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해줄게. 나중에.
바닐라 케이크.
먹, 먹고 돼지 되라 그냥. 우리 컴백도 못하고 아주 돼지, 돼지돌 됐네, 돼지돌.
연두. 연두.
여러분 팀킬 재료 안 구하실 거예요?
산드레 토끼.
야 빨리, 야 빨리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와.
지금 다 골랐어요.
자, 우리의 메인 메뉴는 치즈 필수죠. 슬라이드,
슬라이스.
토마토 소스, 갯찐 갯찐, 핫소스, 감칠맛 나는 닭가슴살, 볶음김치까지 완벽해.
피자. 이것도 추가로.
언니, 양상추 어때?
팀킬 재료 뭐예요?
정말 뜬금없는 왕건두기. 번데기. 원래, 원래 컨셉. 잠깐만, 나 양상추도 사야 아, 사자. 다.
나 채소 게
이거 팀한테 협상 볼까요? 우리가 혼자 쓰기엔 너무 큰 것 같아. 비싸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요.
우리 지금 회사를 배려하고 있어요.
소스가 너무 비싸.
네.
쭉쭉 올라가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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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우리 눈 가리고 있다고.
얼마 예상할 거야? 나 이만 육천 원.
나 이만 팔천 원.
내가 이겼다.
야, 전혀.
뭐뭐뭐?
깻잎을 깔 거예요.
그것도 매콤한 깻잎으로.
샌드위치 위에다가 깻잎, 깻잎 하나만 더 하면 돼. 뭐 할까?
양.
콜. 먹을 때 깜짝 놀래라고 왕지렁. 지렁이가 더 뭔가 낫지 않을까?
아, 이거 문어구나.
저희는 이걸 고르겠습니다.
언니, 그거 얼마예요?
안 나와 있어.
이거 이천이백 원.
아, 그래도 이게 나, 이게 나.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그래. 됐습니다. 저희 끝!
흘릴 것 같아.
하나, 셋!
둘,
자, 이제 가서 요리합시다. 요리, 요리, 요리!